앉아있는.
아, 왜? 저 짝이 없어요. 다 치고 있지 않나?
다 네.
공간도 없는데?
여자분들이 다 쉬고 있네. 네. 아니, 게임 치고 싶은데 게임이 잡혀버렸어.
아.
아니 진짜로.
아.
저기요, 제 셔츠에 땀 묻지 말아줄래요?
아.
아, 얘 셔츠가 달라붙는 거예요. 아 진짜.
아, 하지 마요.
제 땀 깨끗해요.
아, 옮겨야겠다.
아, 아, 제 땀 깨끗하다고요.
옮겨야겠다.
정리.
어. 아, 개웃기네.
안 되겠네.
제 땀 깨끗해요, 셔츠보다.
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저 이거 깐 거예요.
근데 오늘 입고 왔잖아요.
아, 여기 있으면은 그 자꾸 선풍기 바람이 날려가지고.
이따 저기 앉아야겠다.
이게 무슨 내가
왜 희호, 왜 희호 형이 괴롭히는지 알겠다.
내가 애써 치워놨는데.
<laughs> 이따 땀 바가지로 흘리고 저기서 쉴 거예요.
그, 그 완전 젖어 있는 거 아니야? 입고 가려는데?
포상이에요, 포상.
무슨 누구를 위한 포상이죠?
<laughs>
알 수 없네.
아싸, 땀 닦을 수가 생겼다.
아, 휴지로 닦으세요.
나 너무 많이.
땀 좀 닦고 싶은데 저기 가도 돼요?
안 돼요. 휴지로 닦아요.
아니 휴지보다 셔츠 재질이 좀, 아니 휴지보다 셔츠 재질이 좀 더 좋은데.
여기 있잖아, 휴지. 뭐라는 거야, 진짜.
<laughs>
어이없네.
근데 오늘 뭔가 특히 더 잘하는 형들만 온 거긴 해.
희우야, 나랑 비슷하네.
나 재빈이랑 같이 왔어.
아, 그래?
뭐, 뭔가 머리가 바뀌었다. 머리 잘랐어? 머리 했어? 머리 감았어?
<laughs> 머리는 왜 감겠지?
아니 아니 하나라도 맞춰야 될 거 아니에요.
까봤어.
그냥 오늘 재민 오빠 눈이 다른가 보네.
<laughs>
아, 나 바뀐 거 있는데. 찾아봐.
그 교정기 조금 올라갔다.
어? <laughs> 뭐야, 비슷해.
<laughs> 아 진짜로?
철사 바꿨어, 철사.
아 역시 조금 올라간 게 그게 이유였네.
아, 맞네. 올라가 보이겠지, 두꺼워지니까.
이거야.
예리한데? 철사 바꿨어, 두꺼운 걸로.
이거예요. 이거야 눈썰미.
어, 눈썰미 오진다.
근데 근데 진 근데 진짜일 줄 몰랐다.
일, 일 하나만 뺄 거야.
찍었는데 맞춰버려.
아 안 찍은 건데 실력인데.
게임 다 들어가도 되긴 한데 좀 외국인 아닌가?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그렇다고 쳐준다고.
뭘 그렇다고 쳐줘요. 네 실력이고.
그럼 다음에 철사 바꾸면 또 물어볼 거야.
<laughs> 무조건 철수 바꿨다 해야겠다. <laughs> 뭐야 이 모범 답안.
오늘 그냥 대박이네, 거기.
그러게, 다 하이콕인데?
너무 좋은데?
다 하이콕이야. 아예 없나?
성민이 형이랑 하기로 한 거 아니었어?
아이.
성민이 형 낙타 들어갔는데.
어, 뭐야? 어머나? 그렇네, 한복 들어갔네. 뭐, 한 명 어떡하지, 이거?
대현이 껴.
아, 아 그런가? 아, 맞네.
누구누구 하는데?
어?
누구누구 해?
대진이 형 나랑 김 형이.
아.
나 대신 들어가도 돼요. 버틸 수 있어요.
아니요?
버틸 수 있어요.
어, 네, 자리 나.
아, 알려 들어간다. 대현이 형 들어오면 들어가고. 아타치고 있을까?
오케이 오케이. 대현이도 난타 쳐야 돼 나.
아, 힘들다.
뱀.
어디가 이렇게 가야
선생님 맞춰요.
저요? 저, 저랑 칠, 칠 사람이 없어요. 다 도망갔어요.
아, 도망.
오늘 폼 뒤지는데 나.
아, 치다가 가는 거 아니야?
어, 걱정돼.
하나 더 있어. 뒤질래요, 뒤질래요라고
형 뒤질래요?
네, 오늘 폰 뒤질래요.
너무 공손한 욕인데.
오늘 폰 뒤질래요.
너 다녀와, 너 오늘. 너 롤 할 거냐? 만약 하면?
너 몇, 몇, 몇 시에?
그거 끝나고.
아니면
어, 잠깐만. 공부해야 돼?
아마 저, 저녁 안 먹을 것 같고.
산책?
예. 네. 산책하고 가야 돼요. 할 수도 있으니까.
지민아 한 게임 해야지.
한 게임 해야지.
죽여놔! 죽여 패버려 그냥.
어떻게 할 건데?
형 하고 싶은 대로.
아, 들어와. 그러니까 들어와.
어, 야, 한번 안 보기로?
나, 남성 복식이야. 아.
오케이, 오케이.
어?
남봉 있어? 남봉 있어. 짜고 있는 거 아니야?
어, 너가 줘.
나랑 여복 할래요? 남자 두 명 그.
어.
안녕하세요.
뭐야, 뭐야, 너
지민, 승복할래?
나 이철이 형이
잡혔어?
안, 안 게, 안 게.
잡고 있어.
여복 할래요, 여복? 언니 여복 다 쓸래? 다은 언니 있어? 경기 있어?
주는 게 없을 텐데 아마.
눈물치? 사랑의 꿈. Loving Day.
그런 건 집에서 기억나. 이런 데서 기억.
Lovely Day. 오, 지금 로켓이야? 유창현 이 번. 누구랑 쳐? 주윤이?
아, 나 다은이랑.
아, 뭐야, 너 혼자 짜왔다고?
어.
다은 언니!
개그맨이야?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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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넷?
할까요?
치고 치고.
아니, 그 저번에 또 그 선생님이랑 같이 지님이랑 차.
나 치고. 아, 내 저기서 못 치잖아.
어, 맞네. 장진이는 저 옷만 입는 거 아니야?
아니 뭐야? 유철이 형이 남복 잡는 데서 아까 그거 얘기했는데 유철이 형 혼복 갔는데?
그래?
뭐야?
완전 최연초로 개그맨이야.
그러니까 얘네 차일드 차일드하고 다른 데 가.
코트 보면 그럼
지만 치면 돼.
뭐야?
저기 저기 남봉 할까? 저기 코트랑. 너 여보 할 거지? 홍보가 아니야. 저기? 아니 코트 코트. 한영이랑 서도 돼 저기서? 아니 그니까 나오면 우리 나 저기 남봉 한번 할게.
아, 남북 한번 하려고? 여복 한 번 더 해야 되나?
죽여버리게.
여복을 한번 넣어줄까? 아, 이렇게 넷이 하기로 했어? 어. 오케이. 그럼 나오는 남자 골라야겠다.
원래 코 죽여가지고 해야 돼? 그러니까 한 명은 죽여야 돼. 한 명은 부상시켜야 돼. 찬우일 거야. 가족이야, 가족.
나 없는 동안 열심히 쳤나 보네. 나 좀 들어줘. 아직 반의 비주얼 안 보여줬어.
패밀, 패밀리야? 영국식.
받아들일게. 나는 노력 안 했으니까.
패밀리.
넌 놀고 먹었잖아. 놀고 먹었다는 거야. 근력 운동 이런 거 했어?
고백 넣어볼게. 고백 근데 나
배드민턴은 그냥 미루어도 돼. 공은 맞추면 돼, 잘.
똑같아요.
적응하면 돼.
이번 써도
나한테 난타 치자는 건가 이거였나 해가지고 나 훈련시키려고 하는 건가? 내가 일부러 스매시 때리려고 위로 띄워줬는데 안 치고 계속 나 멀리 보내가지고.
오, family.
아, 새로.
Fuck them family.
응. 저 끝에까지 하이콕 아니야?
우리 본가 신동아 패밀리야.
언제 봤어?
신동아 패밀리에 사는 거야. 신동아 패밀리.
이게 뭐야?
아파트 이름.
신동아 왜 패밀리라고 그랬어?
신동아 패밀리야 이름이.
진짜로?
집을 왜 구라쳐?
처음 듣는데? 신동아 아파트는 많이 들어봤고.
아니 차라리 구라칠 거를 트리마제라고 구라쳐.
다리 존나 길다.
나 퍼킹 트리마제 살아 가지고.
트리마제? 근데 왜 퍼킹이 들어?
스위시. 아침에 그, 그 맨스티어 보고
아,
그래서 퍼킹이
Are you serious?
그거 보고 왔어. 잘래.
잘래?
무작정 잘래.
아, 그 Hey woman, 나랑 잘래?
너무 봤구나.
그 인스타에 떠서 봤어. 나랑 자고 싶냐고. 잘래?
<laughs> 목이 새끼 목이 새끼 텐치 썼나?
나 이걸로 벌 잡아보고 싶어.
벌은 잡고 있다.
그 추엉씨, 추엉씨 말벌 잡는 거.
후엉, 후엉 우리 중국어학과 베트남 학생이야. 베트남 학생이 한국에서 중국어 배워.
어?
왜 그렇게 했냐 물어보니까 몰랐대.
아, 하고 보니까 중국어였다.
진짜 미쳤다 이거. 한국어도 못해.
응?
아따 자리가 다들 삼십오 점씩 하나 봐.
그러게. 우리 많이 떠들었나?
할 얘기 고갈됐어. 맨스티어에서 끝났어.
얼마야?
난 몸에 투자했어. 아, 제가 왜? 이거 오만 원인가 그래. 진짜 끝났다.
파이팅! 이었나?
에라이.
그래도 끝났네.
찬영아! 찬영아!